네, 안녕하세요. 해암티비입니다. 오늘은 탱고의 패턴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Open reverse turn lady outside, natural twist turn으로 연결해서 left check으로 마무리 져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배울 패턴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남성 동작이에요. 처음에 close 포지션에서 open reverse turn lady outside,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근데 여기서 발을 모으지 마시고요. 왼쪽으로 샥 포지션 change를 일으키고 twist turn, quick, quick, slow, left check, over sway, drag, 피피. 네, 여성 동작도 미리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reverse turn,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여기서 포지션 change를 일으키시면서 kiss 액션, 뒤로 빠졌다가 quick, quick, twist turn, left check, over sway, drag, 피피. 조금 긴 것 같아도 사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뜯어보면 우리가 다 해봤던 동작이에요. 처음 동작은 open reverse turn lady outside, 그리고 natural twist turn, left check, over sway, 뭐 drag to 피피, 우리가 다 경험해 봤던 동작입니다. 그러면 떨어뜨려 놓고 붙여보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남성 동작입니다. 처음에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왼쪽으로 회전을 해요. Quick quick. 그 다음에 slow, quick, quick, slow. 자, 두 발을 모아야 reverse turn이 완성이 되죠. 이제 정리가 되는 순간이 발을 모으는 순간인데, 여기서 마지막 부분에서 발을 모으지 않고 다리를 벌리는 이 상태까지만 먼저 포지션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몸을 샥 돌리면서 outside 파트너 포지션을 만들 겁니다. Reverse turn을 할 때 우리가 몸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막게 되면 상대가 다리 사이로 들어오는 lady inline이 있고, 제가 상대를 이렇게 비스듬히 서서 상대가 바깥쪽으로 나올 수 있게끔 유도를 하면 lady outside라고 해요. 그때 우리가 첫 번째 발과 두 번째 발의 회전량을 조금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왼발이 나가서 왼쪽으로 회전을 했어요. 자, 제가 약간 대각선을 바라보고 있죠. 이 상태에서 뒤로 물러나게 되면 아주 얇은 공간, 이게 너무 큼지막하게 상대 앞으로 이렇게 가로막는 것이 아니라 약간 비스듬히 섬으로써 약간 대각선으로 상대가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open reverse turn lady outside인데요. 자, 여기서 끝마무리 짓는 게 아니라 뒤로 오른발까지 또 가셔야 되겠죠? 뒤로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회전을 일으켜서 왼쪽으로 조금 더 돌고, 아까 마무리 질 때 발을 모으면 동작이 완성이 된다라고 했는데, 자, 마지막 부분에서 오늘 좀 독특하게 다리를 벌리고요. 그 모습에서 왼쪽으로 싹 허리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한 사십오 도 정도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정면에서 끝났는데 발을 그대로 모으면 마무리가 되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사십오 도 정도 회전을 일으키게 되면 여성도 못 이긴 척 다리가 이렇게 벌어진 상태에서 같이 왼쪽으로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 회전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야지만 또 한 번 다음 발이 진행할 때 서로 비스듬히 선 상태에서 건너갈 수가 있어요. 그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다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Quick, quick. 제가 지금 약간 비스듬히 섰죠? 그 다음에 slow, quick, quick 하고 상대하고 마주 봤습니다. 이때 왼쪽으로 샥 몸을 돌려주시면서 다음에 발을 모으지 않고 걸어나가는 오픈 포지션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자, 요렇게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화려하게 만드시려면 여기서 왼쪽으로 허리를 돌리시면서 우리 키스 액션 했었잖아요. 자, Spanish drag 한번 해볼까요? Spanish drag, 오른발에서 왼발로 체중이 넘어가면서 빵 쳤습니다. 그리고 상대를 싹 잡아 올리는, 당기는 이 모습. 여성은 똑같이 오른쪽 왼쪽으로 쳤는데 고개가 상대 쪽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서로 마주보는 동작, 이걸 우리는 키스 액션이라고 합니다. 자, 그 동작을 여기다가 한번 가미시켜 보는 겁니다. 다리가 벌어진 상태에서 포지션을 왼쪽으로 이렇게 아웃사이드 파트너 포지션을 만들면서, 자, 홀드 부분은요, 조금 더 허리보다 조금 더 자기 쪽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정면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옆모습을 보여드려 볼게요. 허리를 왼쪽으로 돌립니다. 사십오 도. 그리고 홀드는 조금 더 돌려서 상대를 자기 앞으로 이렇게 끌어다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성은 다리가 벌어진 채로 허리가 돌아가면 고개가 들어가지 않는데, 허리가 돌아가면서 상대가 잡아당기는 홀드까지 이렇게 구겨주면 저는 상체가 조금 더 회전을 하면서 상대를 쳐다볼 수 있는 이 모습이 나오셔야 돼요. 자, 이 모습까지 되면 다음에 natural twist turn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열고 돌리고 들어 올립니다. 이 모습에서 오른발이 상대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주셔서 한 바퀴를 돌고 딱 착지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오른발을 뒤로 이렇게 감싸는 natural twist turn을 하고 여기서 left check, over sway, 드래그, 피피까지 완성을 시키는 거죠. 그냥 당기고 왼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이 모습으로 그대로 들어갔다가 받을 때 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리는데 발이 먼저 뒤로 비켜주면 여성이 제 바깥쪽으로 스르륵 지나가면서 저를 돌려줄 겁니다. 굳이 발을 뒤로 꼬면서 발을 뒤로 꼬을 때 상대를 잡아당기지 마시고요. 그냥 발만 꽈주세요. 그러면 이제 하체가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여성이 일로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가 지나가면서 저를 샥 풀어줘요. 자, 다 돌았다 싶으면 그때 왼쪽으로 살짝 스웨이를 바꾸시면서 상대를 가로막아주세요. 그리고 다 됐다 생각하면 오른쪽으로 스웨이를 바꿔보시고, 그리고 드래그. 드래그는 말 그대로 발을 끌어주는 겁니다. 자, 오른발을요, 왼발 옆에다가 그냥 그대로 샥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때는 아무런 변화를 주지 마시고요. 기울어진 상태 그대로 이렇게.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는 몸을 세워주시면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면 되겠죠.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한번 타이밍을 불러드려 볼게요. Reverse turn의 일 부는요, quick입니다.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그 다음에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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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네, 여성 동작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성 오른발부터 뒤로 간다고 했어요. 왼쪽으로 돌리기 때문에 reverse turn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거죠. 하지만 왼쪽으로 돌리고요. 상대하고 저랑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라인이 서로 다른 상태로 비스듬히 나가기 때문에 lady outside라고 하고요. 자, 마지막에 왼쪽으로 더 돌아서 마무리 짓기 직전에 다리를 벌리고 있잖아요. 원래의 reverse turn은 여기서 발을 모아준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리를 벌리고 상대가 조금 더 회전을 시키시면서 저를 이렇게 당겨줄 거예요. 그 다음에 왼발이 뒤로 빠져서 회전을 오른쪽으로 하고요. 그대로 상대 주변을 재빠르게 넘어갔다가 오른쪽을 봅니다. 그 다음에 왼쪽을 보고요. 발을 모아주고요. 피피를 만들어주세요.
Lady outside, 이 말이 참 중요한 부분인 게 남자 기준에서 여자가 바깥쪽으로 나가는 동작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lady outside예요. 그러면 우리 여성은 레이디잖아요. 아웃사이드로 나가기 위해서 상대한테 데미지를 입히면 안 되거든요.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quick quick 이렇게 돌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카메라하고 한번 라인을 맞춰 볼게요. 여기서 오른발이 앞으로 나갈 텐데요. 오른발이 왼발과 라인이 같은 상태로 나갑니다. 자, 요거를 우리는 씨비엠피라고 얘기를 해요. 몸을 꼰 상태에서 발이 일자로 나간다는 거죠. 이 다리가 내가 만약에 다리를 벌리고 이렇게 나간다면 상대가 나갈 길을 제가 침범하겠죠. 자, 이거를 제가 상대한테 데미지를 입히지 않고 같은 라인으로 나가기 위해서 이 모습을 표현한 거고요. 그 다음에 왼발이 또 앞으로 나가는데 이때가 또, 또 중요해요. 상대가 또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넘어가는데 내가 왼쪽으로 홀드를 확 돌려가지고 나, 내가 왼쪽으로 돌, 돌려줄 테니까 당신 나만 믿고 있어, 이런 생각으로 왼발이 나가기 직전에 홀드를 확 돌려버리게 되면 남자가 뒤로 같이 가다가 상대가 당겨지는 그 모습에 의해서 쓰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자, 이때 상대를 기다려주기만 하세요. 오른발이 아웃사이드로 가고 그 다음에 상대가 넘어가는 속도에 맞춰서 아주 조금씩 조금씩 발이 오는 순간에 맞춰서 홀드가 이렇게 돌기 시작해야 돼요. 내가 힘이 있다고 한꺼번에 돌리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왼발이 나가면서 조심스럽게 돌다가 상대가 지나갔다 싶으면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회전을 일으켜 주시는 것도 연습해 보세요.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부분까지 했으면 이제 다리가 이렇게 벌어진 상태예요. 이렇게 넘어가서 딴, 딴, 지금 이 상태가 정면 모습으로 봤을 때는 다리가 벌어진 상태입니다. 이 모습에서 발을 그대로 모으게 되면 동작이 완성이 되는 건데, 여러분들 이 모습에서 제가 모으지 않고 오늘 좀 약간 변형을 시킬 거예요. 오픈 피니시로 끝낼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오픈 피니시로 끝내기 위해서 왼쪽으로 쫙 이렇게 절반가량 사십오 도 정도 가량 회전을 하게 됩니다. 발을 비벼주세요. 그냥 간단하게. 근데 남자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오픈 포지션을 만들기 하, 시작하면서 홀드를 조금 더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러면 지금 카메라에 잘 안 비추니까 옆모습으로 비스듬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싹 돌아가면서 왼쪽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상대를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추켜들면서 한번 바라보세요. 이게 이제 키스 액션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 모습까지 만들어지고 그대로 상대가 바깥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뒤로 물러나면서 계속 오른쪽으로 돌아주다가 상대가 발이 또 숨어요. 발이 숨는다는 것은 발을 뒤로 이렇게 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대가 발이 빠지면 저는 재빠르게 상대 주변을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총 세 발이 가면서 마지막에 동시에 고개를 돌려주고 그 다음에 sway를 왼쪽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드래그를 하고 promenade 포지션으로 마무리 짓는 거죠. 여성분들도 카운트 한번 불러드려 보겠습니다. 오른발이 quick입니다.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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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네, 오늘 시연해볼 동작은요, 맨 앞에 chase, outside spin, lunge roll, stop rock, 그 다음에 오늘 배운 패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Promenade 포지션에서 chase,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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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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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Reverse turn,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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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네, 여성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se부터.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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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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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오늘 배운 패턴이에요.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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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네, 지금까지 탱고의 패턴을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티비였습니다.